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괴테도 이미 그런 얘기를 했어요. 고민하는 한 방황한다. 저도 돌아보면 아주 많이 헤매고 흔들리고 그러면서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과정을 잘 알지 못하는 이제 사람들은 겉에서 저를 볼 때 고민이라고는 없이 이렇게 그냥 쭉 간 사람처럼 보시기도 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았고 세상에 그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다 이렇게 헤매면서 이긴가 저건가 이렇게 하면서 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얘기를 오늘 좀 나누려고 하고, 고민이 많다고 하는 것은 그 화두를 들고 자기 스스로 길을 찾겠다고 하시는 분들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꼭 질문하고 답하고 이런 역할 아니고 그 얘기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를 좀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혼자서 생각할 때는 앞에서만 보니까 그 문제가 잘 들여다 보이지 않았는데 어, 옆에서도 볼 수 있네, 내려다 볼 수도 있네, 이렇게 다른 관점들로 보면 그 이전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길들이 또 보이기도 하지 않을까, 그런 취지라고 생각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제가 헷갈릴 때, 앞이 잘 안 보일 때 종종 이렇게 떠올리곤 했던 것 중에 하나가, 물이 이렇게 흙탕물일 때는 뿌옇잖아요. 안 보이죠? 뿌여면. 그럴 때는 좀 기다려요. 그래서 시간이 가서 그 뿌연 것들이 가라앉고 물이 맑아지면 아웃라인들이 드러나기 시작을 하죠. 그러니까 그 얘기는 시간이 좀 필요한 것 같다. 십 년 정도 일하기도 했으니까 빨리 결론을 내려고 하지 말고 시간을 좀 가지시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비유를 했다시피 지금은 온갖 것들이 다 떠올라 이렇게 있어서 뿌해져 가지고 앞이 잘 안 보이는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럴 때는 일단 걔네들이 좀 가라앉기를 기다릴 필요가 있을 것 같다. 또 하나는 내가 일을 하면서 그때는 아, 방식을 바꾸면 될 것 같아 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다 지나놓고 보니까 내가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봤는데 정말 나한테 중요한 게 뭐지? 그러니까 제가 하는 얘기는 상당 부분 겹치는 얘기 중에 하나가 나한테 시간을 좀 줘라. 그러면서 스스로에게 자꾸 이렇게 저렇게 한번 물어봐라. 다들 고민을 얘기를 할 적에 아, 그럴 땐 이렇게 이렇게 접근하지 않고 질문을 되돌리잖아요. 그거 한번 혼자서 해보시라. 음, 스스로에게 그때는 내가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이직을 했어. 그런데 그렇게 한 십 년, 십일 년 세월이 지났는데 나는 여전히 그게 중요한 사람이었나? 일을 할 적에. 내가 끝내 이거는 양보할 수 없어 하는 게 그거였나? 아니면 내가 다시 그때로 돌아간다면 나는 뭘 할 거냐? 그 스스로에게 질문을 다시 한번 던져봐 보시면 좋겠다 싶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막 급할 때는 자꾸 이렇게 누구를 찾게 돼요. 저도 그랬어요. 저도 뭔가가 이렇게 팍 오면 제 생각을 먼저 하기보다 제가 믿을 만하다고 생각하는 선배들의 얼굴들을 이렇게 떠올려 보고 가요. 가서 이렇게 물어보고 고민도 얘기를 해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깨달은 게 그분들이 저한테 딱히 무슨 답을 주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정리가 됐어요. 왜 정리가 됐냐? 그러니까 선배한테 가면 오늘 저한테 하신 것처럼 그래 고민이 뭐야? 선배 고민이에요. 이렇게 얘기를 할 거잖아요. 그 과정이 고민을 객관화하는 과정이고 기업에서 문제를 해결할 때 첫 번째 단계가 뭐냐면 이 문제가 뭐야를 정확히 하는 거예요. 문제 정의를 A라고 하면 A에 따른 답이 나오는 거고 그걸 B라고 정의하면 또 B에 따른 해법이 찾아지겠죠. 근데 많은 경우 이 과정을 정확하게 거치지 않으면 머릿속에만 얘네가 있으면 막 헷갈려요. 뒤죽박죽이에요. 청소 안 한 방, 정리 안 한 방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라. 조금 더 나아가서 한번 써보시라. 정리할 생각하지 말고 일, 이, 삼 이렇게 안 해도 좋아요. 그냥 노트를 펴시고 머릿속에서 올라오는 생각을 한번 다 적어보시라. 그게 자기 안에 있는 것들을 채 아직 정리되지 않은 헝클어져 있는 상태의 것들을 출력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저는 꼭 본인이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마침 또 그런 시기인 것도 같으니까 자신에게 시간을 좀 줘라. 그래서 한 십 년, 십일 년 정도를 돌아보면서 내가 그동안 했던 거, 나는 이런 이런 일들을 했고 그럴 때 보니까 난 이거 이거를 좋아했던 것 같고 근데 이거 이거는 여전히 지금 또 하라 그래도 나는 이걸 못 참을 것 같아. 근데 다시 돌아보니까 또 이거 이거는 괜찮을 것 같아. 아마 좀 다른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가 막연하게 나는 이런 사람일 것 같아 라고 생각은 하고 있겠지만 정확하게 정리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시라. 그게 믿을 만한 누군가와 이야기를 하면서 멘토링을 받는 거하고 저는 흡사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우선 혼자 계시면서 스스로에게 묻고 답하면서 올라오는 생각들을 한번 다 써보시라. 이거는 제가 해봐서 효험을 봤던 방법입니다. 그래서 다 써놓고 보면 아, 내 안에 이런 생각이 있었어? 나는 A가 문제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B였네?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거라고 생각해요. 학교 때 선생님이나 혹은 뭐 회사에서 윗분들이 자 질문하세요. 그러면 우리, 우리끼리 많이 하는 얘기가 뭐냐, 뭘 알아야 질문을 하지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자기 자신에게 질문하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내가 나를 모르면 누가 나를 압니까? 그 얘기는 모르는 거는 시선이 다 바깥으로만 백 퍼센트 가 있어서 그렇다라는 게 제 가설이에요.
열 가지의 시선이 있다면 그 중에 한 서너 개를 나한테도 한번 돌려보지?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럼 나한테 뭐부터 물어봐야 되지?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바깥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을 나한테도 한번 궁금해하자. 그 얘기예요. 그러면 이제 거기서부터 생각이 펼쳐지기 시작하겠죠. 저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몇 년 전부터 자존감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그런 방식이 제가 제 자존을 획득하고 유지하는 방식이었어요. 회사에서 보내는 시간은 제가 일하는 사람으로 보내는 시간이에요. 이때 일하는 사람이라는 거는 몇 가지 각을 가지는데, 제가 광고쟁이로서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도 있겠고, 본부장이 되고 부문장이 되면서 제 휘하에 후배들이 뭐 몇백 명이 생긴 거잖아요. 그럼 그 후배들에게 꽤 신뢰할 만한 선배, 상사가 되는 것도 제가 제 자존을 유지하는 굉장히 중요한 자존의 방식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랑 같이 일하는 후배들이 아우 저 인간 <laughs> 무슨 뭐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맨날 우리한테만 뭐, 이거는 제가 만약에 그렇게 얘기를 듣고 일을 하는 사람이었다면 굉장히 머리를 쥐어 뜯었을 거예요. 그거는 아닌 것 같고, 따뜻한 선배가 되기 위한 고민에 앞서서 내가 이런 포지션에 있는데 나는 뭘 해야 되지? 그런 것들이 저 스스로 일을 잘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일이 인생에서 중요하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일을 하는 것과 자기 인생을 잘 살아가는 것이 결코 다른 일이 아니다. 제가 제 자존을 지키는 방법으로서 회사에서 꽤 신뢰할 만한 선배가 되는 것, 그거는 어느 순간에 이렇게 만나잖아요. 그런 질문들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전무가 되고 매니지먼트가 저에게 제일 중요한 미션으로 주어졌을 때 더 이상 그때부터는 물론 저 개인으로는 쟁의로서 계속 놓지 않으려고 한 달에 한 번, 두 번씩은 프로젝트 하고 하는 일도 계속 했어요. 근데 그거는 제가 이제 가외로 노력을 하는 거고, 회사가 저에게 기대하는 첫 번째 임무는 본부장으로 당신 휘하의 본부원들을 잘 매니지먼트 해, 이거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이걸 잘할까? 그 질문을 이렇게 바꾸는 거죠. 아이디어 컴퍼니를 표방하는 광고회사에서 더 이상 아이디어를 내지 않는 자는 뭘로 자기 가치를 다하지? 이게 제 질문이었어요. 질문을 품으면 이게 발효가 일어나면서 인사이트가 생겨요. 그때 제가 발견한 인사이트는 에스엠의 이수만 회장, 제이와이피의 박진영 대표 이런 분들도 한때 다 노래하고 춤추는 가수였어요. 그러다가 지금은 프로듀서를 하고 매니지먼트를 하잖아요. 아, 저거구나. 내가 현업 시절에 카피라이터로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로 카피 쓰고 아이디어 내고 캠페인을 만들었다는 거는 제가 춤추고 노래하는 가수, 댄서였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제이와이피의 프로듀서로 좋은 후배 가수들을 잘 발굴하고 키우고 기회를 주고, 아, 내 존재 방식이 바뀌어야 되는 거구나. 그렇게 해서 저는 제가 본부장으로서 매니지먼트 하는 사람으로서 길을 찾았던 거예요. 시작은 뭐예요? 질문인 거예요. 매니지먼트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공평한 거지? 이 질문에 앞서서 나는 뭘 해야 되는 사람이지? 뭘로 나는 value를 만들어내야 되는 거지? 항상 어떤 새로운 일을 맡게 되거나 환경이 바뀌거나 그러면 나는 여기서 뭘 해야 되지? 이 질문이 제일 먼저 앞에 나오는 거죠. 그럼 그거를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지? 그러니까 주구장창 질문, 질문, 질문. 일의 의미라는 거를 질문을 던졌는데 그 다음 생각이 잘 이어지지 않잖아요. 그러면 질문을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 보는 거예요. Why not? 예를 들면 어떻게 살아야 되지? <laughs> 이 질문에 뭐라고 답을 하겠어요? 누군들. 굉장히 무겁고 큰 질문이잖아요. 그럼 걔를 가만히 <laughs> 이렇게 보다 보면 어떻게 살아야 되지? 라는 게 의미하는 바는 또 뭐냐? 아, 그거는 내 앞에 시간을 내가 어떻게 보내지? 하는 것과 다른 게 아니구나. 나는 나에게 남은 시간을 어떻게 보내고 싶은 거지? 그러면 조금 대답할 만 하잖아요. 그 질문을 자꾸 이렇게 바꿔보세요. 의미도 내가 하는 일의 의미가 뭐지? 이게 잘 안 들어와요. 그러면 그럼 나는 여기서 어떤 가치를 제공해야 되는 거지? 혹은 나는 어떻게 쓰이는 것이 좋지? 조직에는 내가 어떻게 쓰이는 것이 바람직하고 나 개인에게는 어떤 게 좋지? 이렇게 계속 바꿔보는 거예요. 각도를. 그게 다 다른 거 아니고 하나를 향하게 있는 거죠. 이십구 년, 삼십 년 가까이 하는 동안 저를 떠나지 않고 있었던 질문이 뭐냐면, 그래, 나는 광고를 만드는 사람이야. 그럼 광고 만드는 사람은 어떤 가치를 내놔야 하지? 이 질문을 놓치지 않고 계속했는데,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어느 순간 답을 찾았다고 합시다. 그거 가지고 그러면 나머지는 찾았으니까 질문하지 않아도 되느냐? 그 뜻이 아니에요. 왜? 세상은 계속 바뀌거든요. 나도 나이가 들고 경험이 쌓여요. 그러면 내가 제공할 수 있는 가치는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하간 스스로에게 내가 하고 있는 일은 의미가 뭐야? 혹은 나는 여기서 어떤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이 내가 몸담고 있는 조직은 물론 나 자신에게도 이로운 거야? 나는 어떻게 쓰이고 싶어? 이렇게 쓰이고 있는 것이 나는 만족스러워? 이게 다 비슷비슷한 거예요. 그런 질문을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고, 회사가 정해진 의미 말고 자기 언어로 자기 일을 정의 내리는 것이 그래야 my way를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도대체 내가 하고 있는 일의 의미가 뭐냐, 어디서 의미를 찾아야 되느냐, 일의 의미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